현대차 일 톤 트럭 포터투 하체 정비해주세요. 멀리 김해 지사동에서 방문하신 고객님입니다. 처음에 에어컨이 안 시원해서 방문하셨는데 이미 많은 것을 수리하시고도 에어컨이 잘 안됩니다. 에어컨이 처음에는 약간 시원하게 나오다가 한참 주행하면 에어컨이 안 시원해져서 저희 바른차 만들기를 처음 오신 고객님입니다. 에어컨의 고장 원인은 엔진 냉각수 관리 소홀로 엔진이 과열되어 그랬습니다. 엔진의 냉각수가 아주 미세하게 누수되어 한참 주행하면 엔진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엔진 컴퓨터가 엔진을 보호하려고 에어컨 작동을 중지 명령을 내려서 한참 주행하면 에어컨이 안 시원했던 것입니다. 에어컨 수리 후 자동차 무상 점검을 해드렸습니다. 그동안 관리하지 않았던 몇 가지를 말씀드리고 그 후로 여러 차례 방문하셔서 오토미션 오일 교환과 디퍼런셜 오일도 함께 교체하고 많은 것들을 수리하였습니다. 오늘은 하체 수리하시려고 세 번째로 방문하셨는데 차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쪽의 하체에서 심하게 잡소리가 납니다. 하체 부싱과 볼 조인트가 심하게 마모되어 발생하는 소리입니다. 대한민국 일 등 효자 차량 업무용 포터투 하체 수리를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가 안쪽으로 너무 심하게 마모되어 타이어는 이웃에서 교체하시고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집에서 휠 얼라이먼트를 조정해달라고 하더랍니다. 휠 얼라이먼트를 조정해야 하는 것은 맞는데 이미 하체 부품들이 너무 심하게 마모되어 이 상태로 휠 얼라이먼트 조정하는 것은 안되고 마모가 심한 하체 부품들을 교체하고 휠 얼라이먼트를 맞춰야 합니다. 볼 조인트가 빠져나오기 직전입니다. 주행 중에 빠져나오면 큰일 납니다. 하체 부품이 너무 심하게 마모된 상태에서 휠 얼라이먼트를 조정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하체 부싱이 심하게 빠져나와 버린 어퍼암과 로어암을 교체하면서 토션바 부싱, stabilizer 링크 등을 함께 교체하겠습니다. 자동차 하체 정비는 정말로 잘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자동차가 달리는 주행 시스템이기 때문에 안전운행과 직결되어 큰일 날 수 있기에 더더욱 평상시에 신경도 써야 하고 안전하게 정비도 해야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어퍼암과 로어암입니다. 아주 튼튼하면서 정밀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자동차 하체 부품들이 마모되면 타이어가 지면에 닿는 각도가 틀어지기 때문에 타이어가 편마모되거나 조기 마모, 그리고 이상 마모 등 타이어 수명이 확 짧아지면서 주행 안정성과 조정 안정성이 확 떨어지면서 불안하게 됩니다. 자, 지금 어퍼암과 로우암을 탈거하고 토션바 부싱을 그리고 stabilizer 링크 등을 교체 작업하고 있습니다. 독립 현가장치의 서스펜션 시스템으로 이 모든 부품이 타이어가 장착되는 너클에 연결됩니다. 자동차 하체 부품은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졌으며 또 정밀한 치수로 만들어졌습니다. 어퍼암과 로우암 등은 바퀴가 장착되는 너클을 중심으로 연결되어 노면의 요철도로 또는 코너링의 커브길 등을 주행할 때 안정적으로 컨트롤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control arm이라고 부릅니다. Control arm. 앞쪽의 하체 부품들을 교체하고 이제는 뒤쪽의 판스프링 부싱을 교환하겠습니다. 판스프링 부싱은 적재 하중에 따라 매우 부하를 많이 받기 때문에 쉽게 마모되며 하체 잡소리도 심하게 유발되기도 합니다. 뒤쪽의 판스프링 부싱 중에서 전후에 모두 부싱이 있는데 특히 후방에 있는 고무 부싱은 요철 도로를 통과할 때 그 자체에서 작동을 하기 때문에 마모가 더 빨리 진행됩니다. 이제 하체 수리 작업을 마치고 휠 얼라인먼트 조정을 하겠습니다. 휠 얼라인먼트, 우리말로는 차륜 정렬이라고 합니다. 차륜 정렬. 차륜 정렬, 휠 얼라인먼트 조정의 최종 목적은 주행 안정성입니다. 자동차가 주행할 때 얼마나 불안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주행이 가능하게 하는 것이지요. 타이어가 지면에 닿아서 주행할 때 약간의 옆으로 밀림이라든지 흔들리게 된다면 주행 안정성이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핸들을 돌리면서 주행할 때 핸들의 복원은 잘 되는지, 핸들에서 살짝 손을 놓았을 때 자동차가 쏠림은 없는지 등 이 모든 것은 휠 얼라인먼트, 차륜 정렬이 잘 맞아야 됩니다. 휠 alignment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기하학적인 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Camber, caster, toe, 조향 경사각, include 각 등 대단히 중요한 alignment의 조정 수치들입니다. 자, 지금은 camber 각도를 조절하고 있습니다.
이런 수치들이 잘 맞았을 때 자동차는 안정적으로 잘 굴러갑니다. 잘 굴러간다는 것은 힘을 들이지 않고 주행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휠 얼라인먼트가 잘 조정되면 자동차의 주행 연비가 향상되며 특히 운전자에게 피로감을 주지 않아서 한마디로 말하면 좋은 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휠 얼라인먼트 정비는 스포츠로 친다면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마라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주행 안정성이 확보되고 잘 굴러가기 때문에 자동차 연비가 향상되며 그리고 타이어가 쉽게 마모되지 않으며 운전자에게 피로감이 훨씬 덜 주기 때문에 자동차 정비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휠 얼라인먼트 조정입니다. 휠 얼라인먼트 조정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자동차 정비 지침서에 보면 일만 킬로미터마다 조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로를 주행할 때 심한 충격이나 웅덩이에 빠졌거나 하면 휠 얼라인먼트가 틀어져서 불안정해질 수 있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일만 킬로미터마다 휠 얼라인먼트를 조정하는 차들은 별로 없고 차가 쏠리거나 타이어가 편마모되거나 주행 안정성이 불안정할 때 주로 휠 얼라인먼트를 측정하고 조정합니다. 이상으로 대한민국 일 등 효자 차량 포터투 하체 수리와 함께 휠 얼라인먼트 조정 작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찾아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